가볼까요? 카트, 카트, 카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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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팽이버섯.
상추.
이거면 되겠지? 쌈장도 안 가져왔네? 미안해.
아, 너 뭐 갖고 온 거야?
<laughs> 소금만.
집에 쌈장 많았는데.
미안해.
집안 세간살이 6만 원치 뜯어가고.
너 엄마가 그것도 얘기하니? 또 다른 깊은 관계가 있다 보니까 서로 이제 아무렇지
그니까. 약간 비릿한 이 짠내. 갈까요? 안녕하세요. 전화 포장했었는데.
네, 포장 전화로 포장 맡겼어요?
네. 네.
네, 알았습니다. 물어볼게요.
뭐야?
않게 이렇게 했는데 안 하긴 했지만 좀 무서웠어. 근데 확신은. 캠핑장 이쪽이긴 하거든?
그래, 그럼 일로 가야 돼. 캠핑장.
내려가도 되긴 하지?
어. 내가 전화해볼게. 아니면 할아버지가 있으려나? 우리 좀 하나 더 내려와야 돼, 언니.
아, 하나 더. 아, 여기가 위인 거야?
어. 다 이미 지금 우리 여기야.
저건가? 어, 오! 어? 뭐야?
왼쪽, 왼쪽.
아, 이거?
아. 저기 앞에 모서리.
아!
아, 여기 4번. 일로 와.
안 되나?
안녕. 두 개 있네. 화장실이.
프레임을 평평한 곳에 펼칩니다.
잠깐만.
여기 최고예요, 여기가. 여기가 최고라고.
위스키랑 라면. 근데 태국이 물가가 은근히 비싸. 비싼데,
아니, 그니까.
약간 그런 돈 모으는 거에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중요한 거야.
그치. 워라밸이 제일 중요한 계획식 문화.
근데 사실 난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봤을 때 너도 외국 나가서 살아야
맞아. 뭔가 마인드는 그렇긴 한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언니 만약에 생각해봐. 결혼해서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에서는 관대하지.
네? 응.
뭐.
무슨 저.
야, 조심해라. 진짜.
근데 나는 운동하니까 상관없어. 언니가.
언니 술 잘 마셔? 나 너 이길 수 있어. 술도 못 마시면서 조용히. 안 어울리게 그러지 마, 언니. 가자. 그래.
언니 전신 아니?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렇게. 사장님, 이렇게 돼요? 사장님, 이렇게 하트.
공부를.
다리 있는 게 이렇게 편하냐. 다리 엄청 불편해서? 아니, 불편하지 않았는데 뭔가 그 타이트감이 좀 있었어. 아, 좀 편하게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제대로 만난 사람 별로 없거든. 내가
어. 열어봐.
하나면 돼? 왜 이렇게 많아?
It's like 김자반.
뭐라 뭐라?
김자반.
아, 김. 아, 뭘 쓰레기야. 각자 취향인지.
어휴. 헤이.
얼마, 뭐 쿠키 얼마, 뭐 이렇게 써있길래 아, 지금 제일 빨리 되는 게 뭐예요? 네 <laughs> 하면서 진짜 너무 당이 떨어져서 이게 뭐예요?
어.
사실 이거 경주에 산 건데.
아, 고생했어! 아버님, 최고!